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제무역, 그러니까 나라들이 왜 서로 물건을 사고 파는지 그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
네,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.
이를 위해서 저희가 고전적인 국제무역 이론 교재의 한 챕터랑요. 또 최근 국제금융센터 KCIF라고 하죠. 거기서 나온 세계 경제 동향 보고서들을 좀 같이 살펴볼 거예요.
네, 이론과 현실을 넘나드는 접근이 중요합니다.
맞아요. 오늘 저희의 목표는 비교 우위라는 이 핵심 개념을 좀 확실하게 이해하고요. 이게 KCIF 보고서에 나오는 요즘의 복잡한 무역 현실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아보는 겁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
좋습니다. 그럼 먼저 과거로 잠깐 가보죠. 한 17, 18세기쯤인데요. 그때는 중상주의라고 해서
아, 금이랑 은 같은 거 많이 쌓아두는 게 최고라고 생각했던 시대죠.
네, 맞아요. 그게 바로 국력이라고 봤던 거죠. 그래서 수입은 최대한 줄이고 수출을 많이 해야